앞머리 길이 얼만큼 자를까요? 눈썹 보이게 자를까요?
그렇게 하면 짧게 자르는 거죠.
네. 근데 빨리 자라거나 이러면은,
네. 한 삼 주 뒤에 같이 사진 촬영할 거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 그때 예쁘면 재울 것 같아요.
음. 자, 여기 보세요.
돈 앞에 봐. 아, 엄마?
조금만 더 잘라볼게요.
네, 조금 더 잘라도 될 것 같아요.
자, 여기 보세요.
아, 앞에 봐. 아이고, 이쁘다.
지금 모자 써가지고 머리가 이쪽으로 많이 누워있거든요.
어, 네.
눈 꼭 감아주세요.
눈, 도으니 눈 감을 수 있어요? 여기 앞에 위에 봐, 도나. 앞에 보세요, 엄마. 도으니 엄마 봐.
눈 감으세요, 눈 꼭.
눈 감는 걸 아직 모를 거예요. <laughs>
잠깐 무서운데?
다음번에는 뒤에도 한번 정리해야 되겠죠?
정리해도 괜찮고, 근데 묶어주실 거면은 아예 다 기르고 나서 정리해주시는 것도 좋아요.
정리하는 게? 응. 내년 봄, 여름에 묶으려고 일부러 계속 기르고 있거든요.
음.
지금은 삐삐 간신히 되는 정도?
음.
내년에는 이제 포니테일로 묶어야지.
길이는 지금 좀 어떠세요?
네, 괜찮을 것 같아요.
지금 머리가 이쪽으로 많이 쏠려 있어가지고 머리 말리실 때 이쪽으로 좀 말려주세요.
응. 네. 가르마를 그렇게 타가지고.
그리고 지금 모자에 많이 눌려 있어요.
응. 됐다!